본섭에선 주간 상자 보상이란 게 있다. 한 주간 자신이 활동한 레이드 던전만큼 매주 목요일에 한 등급 높은 아이템을 선택해서 보상받을 수 있다. 본섭 유저들은 이 무료 가챠 뽕맛 주간 상자 때문에 매주 목요일을 기대하게 된다.
쓰레기! 쓰레기! 쓰레기!
아쉬운 대로 가장 착용 부위가 낮은 바지를 택하기로 하였다. 게다가 본섭 최고의 시스템 중 하나가 일반 아이템을 세트 아이템으로 교환이 가능하다. 2주에 한 번 자동 충전되는 화폐를 통하여 세트 아이템을 구할 수 있다. 이번에 갈 쐐기 던전은 검은 떼까마귀 요새 21단이다.
넬타라 왜 안 옴?
나 왔는데?
입던. 아, 여기 그 tactic 써볼래? 그 오른쪽으로 쭉 가갖고 그 전방기 쓰는 애 있잖아. 저 여군주.
병사 화장실 갔는데?
아, 그래요?
너랑 말하기 싫대.
어, 그래. 아유, 어글도 못 잡는 게 탱커를 하고 있어. 이씨.
근데
언니.
너 어떻게 내 뒷담을.
미안. 듣고 있었니?
아,
암튼 그래갖고 이거 오른쪽으로 쭉 가갖고 여군주 몰고 여기까지 와볼래?
네.
근데 좀 그렇긴 했다.
니가 쳐놓고서 나한테 탓하고 뒷담까지.
아니, 어그로 못 잡잖아.
화장실 갔다고 바로 뒷담 까고 그냥 좀 그렇긴 했다.
와.
근데 얜 좀 까여야 돼요.
근데 저런 악탱이랑 가주면 안 돼요.
아이.
한번 죽어봐야지 마스터야지 정신 차리지.
어,
어디로 가는, 혼자 가는 거예요?
여기서 대기, 여기서 대기.
오른쪽으로 갈 거예요. 여기서 대기해주세요.
얘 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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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. 이거 별중에서 대기.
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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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. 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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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.
어, 오.
머리 조심, 전방기 조심.
예. 정보, 여기서 40데스 막았다.
그건 무슨 소리야?
일어나세요. 어서요.
일어나야 해. 넌 조선의 자존심이야. 일어나라고! 일어나! 힘내십시오! 힘내십시오!
바로 일어나요. 기다려, 왜 기다려? 바로 일어나요.
바로 일어나, 바로 일어나, 바로 일어나. 괜찮아, 원래 그래요, 여기.
근데 차단을 진짜 해주셔야 되는데요.
누구요?
너, 머리 박음 바꾸면 안 돼.
아, 나 여기 할 수밖에 없어. 여기로 할 거야.
오케이, 일어나, 일어나,
야호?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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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일어나.
이 정도면 근데 게이득.
진짜 게이드.
야.
저 그러면 할 때 제 쪽으로 모여주세요.
오케이, 오케이.
대마지 쓸 거니까.
저,
갈게요.
네.
아, 몰라. 나 그냥 근딜에다 깐다.
어어어.
미안해요. 남 맞았어. 아니, 이거 잡을 수 있을 만큼 잡아보자.
어디에 모여요?
저 탱커한테 모여주세요.
생존기 쓰고.
오케이.
오호!
오호!
나만 아파.
이게
나만 아파.
<laughs>
나쁜 애네.
예. 나 30초 뒤에 조냐?
네.
응.
5초 뒤에 조냐? 조냐?
능력 있잖아요.
손보소.
좋냐.
<laughs>
여기 왜 이렇게 무서워? 왜 자꾸 나만 봐?
바로 힐업을.
안면 어그로 땡가 봐요. 어, 그런 것 같아요.
네. 그래서 저도 여기 맨날 숨을 때 생존기 키고 숨어요.
어떡하노.
힐러 할 때.
드디어 해님이 저를 공감해 주시는구나.
왜요?
그거랑 다른데?
어?
니는 그냥 니가 때린 거고.
아,
어? <laughs> 그게 그거잖아요.
어이가 없네, 개새끼가.
나 못생겨서 안면 어그로 끌린다 한 건데.
<laughs> 아무튼 그게 그거임.
비공감 에반데.
아, <laughs>
<laughs>
그럼 여기에서 기다리는 거예요?
모두 여기 대기.
저 계단 아래서?
여기 계단 바로
네.
네.
코너에서 대기. 숨을 쓰고 쫄 다 패스해가지고 뒤에서부터 싹 긁어오는 거예요.
아, 음.
병사야?
병사병사야 살 수 있지.
땡겨요, 밑으로.
어디야? 어휴.
오케이.
어, 나 아프지 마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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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여기서부터 가자!
에, 몰라, 무지성 광대.
가자!
연옥이 터졌다는 거?
연옥 봤어? 응.
가자!
잠깐만, 나 떨어졌어. 여기 어디야?
넌
안녕하세요.
아!
아니, 나 떨어졌는데? 안녕히 계세요.
어디 있어요? <laughs>
우리
<laughs> 나 밑으로
어디
메인
떨어졌어.
있는데?
딜러 어디 갔어?
<laughs> 자, 추즈님 화이팅!
박쥐 한 방에? 가능, 싹
박쥐 한
박주 한 방에.
가능.
방은 안 돼요. 진짜 안 돼요.
가능, 가능, 싹 가능.
진짜 안 돼요.
진짜 안 돼요.
진짜 안 돼요.
근데 이거 너가 드리블을 그냥 작정하고 드리블을 하면 돼. 그때 막 너가 버텨가지고 그래. 그냥 좀 얘네가 커졌다 싶으면 그냥 도망가.
어,
Let's go.
네.
천천히. 너 이게 딜하지 마. 진짜 이게 딜하면 안 돼.
어,
나 진짜 그냥 칼도 안 되는 중. 나 재물오라도 안 꼈어.
당연히 안 켜야 되는 거고.
수준님 죽겠다.
병사병사야, 이게 맞아?
저는 자아가 없는 탱커예요.
그만해 아파. 야, 불편한
차단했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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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단했고.
차단이 뭐예요?
몰라.
차단해야 돼, 차단해야 돼.
나 차단 없어. 차단 아무도 없어.
아,
도망가, 도망가, 이제 드리블, 드리블, 도망가, 도망가.
지옥광나는 10중이 최대라는 걸 전 이때 알았습니다.
뭐야 이게? 나 왜 태권브이가 여기 있지?
That's quite big.
이게 뭐야?
뭐야? 이렇게 커. 잠깐만, 저게 뭐야? 저게 뭐야?
아니
저게 뭐야?
야냐님 이게 맞아요?
이거 공략 있는 거 맞죠?
야냐님 무슨 일인가요? 이게 냄드죠?
요새 많으시겠어? 아니 나
야, 진흙주먹도 이것보다 작았던 것 같은데?
아니
폼보소.
근데 진짜 개 컸다.
그니까.
하는 거 보고 그 다음에 뺄게요.
손님 너무 멀어서 힐 사거리가 안 닿아요.
네, 들어갈게요.
네.
아니, 바닥이 왜 저래?
어? 몰라?
형사가.
아, 다들. 가겠습니다.
성장했네요, 성장.
겨겨겨.
벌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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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레.
오셔야 되는데.
도망가지 말고 붙어요.
오셔야 돼.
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뒤로 가요.
아우 정말 추준시치 저거. 아닙니다. <laughs> 오케이. 이때다 싶어서 그냥 욕.
도망을 가세요.
벌레가 붙었는데 도망갔더라.
매 좀 맞아야겠지 주주님.
이렇게 쐐기 21단을 깨버렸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 때까지 안녕히.